배송비 관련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송비가 아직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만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제품을 등록할 때 보시면은 배송비 영역란이 있습니다. 해당되는 배송비 영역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배송에 관련된 부분이고요. 그리고 그 하단 부분에 보시면은 반품과 교환에 관련된 부분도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순서대로 배송에 관련된 부분부터 보도록 할게요. 배송 여부는 일단 일반적으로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웬만한 제품들은 전부 다 택배 화물로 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배송에 체크해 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배송 방법에서는 택배 소포 등기와 직접 배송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두 개의 차이점은 왼쪽 부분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택배회사 또는 우체국을 이용을 해서 제품을 보낼 때 체크해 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직접 배송이라고 하는 것은 제품의 부피가 커서 개인 화물을 사용을 한다 라고 할 경우에서는 오른쪽에 있는 직접 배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두 개의 또 큰 차이점은 어떻게 되느냐면 왼쪽은 택배 소포 등기 같은 경우에서는 어떤 제품을 발송을 할 때 택배 운송장 번호나 등기 번호 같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발송하고 난 다음에 나오는 그 번호를 추가적으로 입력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 직접 배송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 용달로 가기 때문에 별다른 등기 번호나 소포, 택배 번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따로 추가적으로 번호를 입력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자, 여기에서 배송 방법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단 부분에 있는 것 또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수령이 있고요. 퀵 서비스가 있어요. 이 방문 수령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제품을 구매했던 소비자가 우리한테 와서 직접 제품을 수령해 간다 라고 할 때 이 방문 수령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고객이 직접 우리 사무실로 와서 제품을 가져갈 수도 있게끔 만들어 줄 수 있는 시스템인 거죠. 그리고 하단 부분에 보시면 이 퀵 서비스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퀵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제품을 보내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판매하고 싶은 제품에 대해서 어떻게 배송을 할 것인가를 하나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택배 소포 등기나 화물 쪽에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방문 수령이 가능할 경우에서는 체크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퀵 서비스가 가능하다라고 할 경우에서도 퀵 서비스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퀵 서비스 같은 경우에서는 주요 지역만 나타나 있기 때문에 일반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해당되는 퀵 서비스의 서비스를 딱히 이용하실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택배 소포 등기 부분을 선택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택배사가 있습니다. 이 택배사라고 하는 것은 그냥 고객한테 내가 이 제품은 어떤 택배사로 보낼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택배회사 중에 한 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현재 CJ대한통운과 저는 계약이 되어 있는데 굳이 CJ대한통운을 체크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안 하시고 그냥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로젠택배로 보내겠다 체크를 하시고 난 다음에 이것을 CJ 대한통운으로 보내셔도 무방해요. 이것은 단순히 고객한테 내가 어떤 택배사로 보낼 예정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줄 거기 때문에 실제 이 체크를 해서 무조건 이 택배사를 써야 된다, 그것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는 택배사를 체크를 하셔도 발송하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 배송 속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배송 속성은 일반 배송이 하나가 있고요. 오늘 출발이 있습니다. 일반 배송은 주문 들어간 다음에 발송 기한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발송 기한 안에만 제품을 보내면 되는 것이고, 오늘 출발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주문을 하면 당일 발송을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내가 주문을 하고 한 다음에 며칠의 시간이 조금 소요가 될 것 같다라고 할 경우에서는 일반 배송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고 나는 소비자한테 주문한 날 당일 발송을 하겠다라고 할 경우에서는 오늘 출발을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오늘 출발을 클릭해 보시면은 기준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이 기준 시간은 여러분들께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설정된 시간까지 주문이 들어온 것들에 대해서는 내가 당일날 무조건적으로 발송을 하겠다라고 하는 고객과의 약속입니다. 고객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내가 지정했던 시간 전까지 주문했던 것들은 반드시 당일 발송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날 운송장 번호가 입력이 되지 않는 경우에서는 벌점이 부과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출발을 설정하실 때에는 고객과의 약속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설정했던 시간 전까지 들어왔던 주문건에 대해서는 당일 발송을 무조건적으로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출발 서비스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출발로 선택했던 제품 같은 경우에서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출발 상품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재 시간에서 얼마나 시간적으로 남아있는지 화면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시간 안에 주문이 들어올 경우에서는 오늘 발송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표시가 되는 거죠. 이런 표시가 있으면 고객들한테는 내가 이 시간 안에만 주문을 하면 빠르면 내일까지 받아볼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고객들한테 구매를 조금 더 촉진시킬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계속해서 묶음 배송을 보도록 할게요. 이 묶음 배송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여러 개의 제품을 샀을 때 합포장이 가능한 제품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해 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합포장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개의 물건을 샀을 때 배송비를 한 번만 결제하면 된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는 것이고요. 우리 판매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고객한테 한 개라도 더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판매 입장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묶음 배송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합포장이 가능한 제품들이 있을 때에는 가능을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룹 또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룹을 눌러서 내가 어떤 제품들이랑 합포장이 가능한 것인가 그 부분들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 부분이죠.
혹시나 위탁 판매만 하시는 분들은 제품들의 출고지가 다 다르기 때문에 묶음 배송에서는 반드시 불가로 체크해 주셔야지만 됩니다. 그에 반면 내가 여러 개의 상품을 전부 다 재고를 가지고 판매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출고지가 같은 공간이기 때문에 가능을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합포장이 가능한 것들이 과연 어떻게 묶음 그룹으로 되어 있는지 그 묶음 그룹 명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상품별 배송비를 보도록 할게요. 상품별 배송비는 총 5개의 단계로 나눠지게 됩니다. 5개 단계를 보시면은 첫 번째 무료 부분이에요. 이 무료 부분은 제품을 샀을 때 배송비가 무료다 라고 하는 부분이죠. 딱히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부 무료라고 하는 것은 고객들이 이 제품을 얼마 이상 살 경우에 배송비를 무료로 해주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입력을 할 부분은 크게 두 가지로 기본 배송비 부분이 있고요. 배송비 조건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기본 배송비라고 하는 것은 이 조건에 만족하지 않을 경우에서는 당연히 이 배송비에 관련된 부분을 고객한테 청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택배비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송비 조건이라고 하는 부분은 고객이 얼마 이상 살 경우에 무료로 해줄 것인가, 그 금액을 기준점을 적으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고객이 해당되는 제품을 10만원 이상 살 경우에 내가 배송비를 무료로 해주겠다 라고 할 경우에서는 배송비 조건에다가 10만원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배송비 부분의 유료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 유료 부분을 보시면은 기본 배송비 적는 부분밖에 없습니다. 말 그대로 고객한테 고객이 제품을 살 경우에 배송비를 받겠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이 부분은 보통 일반적으로 유료 부분을 많이 쓰고 있는데 주의하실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떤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그 제품의 상품별 배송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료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본 배송비는 3,000원이다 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떠한 고객이 제품을 총 1,000개를 샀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을 1,000개를 사고 난 다음에 그러면은 우리가 발송을 하기 위해서 택배 박스에다가 제품을 담겠죠. 다행스럽게도 이 제품이 한 개의 박스에 들어간다 라고 할 경우에서는 해당되는 부분에 3,000원을 정상적으로 우리가 택배사한테 부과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품을 1,000개를 샀는데 이 제품이 한 박스에 담기지가 않고 내가 이것을 총 5개의 박스에 담았다 라고 할 경우에서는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고객은 택배비를 한 번만 결제를 했죠. 총 3,000원만 받았는데 우리는 택배 박스가 총 5개가 나왔어요. 이럴 경우에서는 우리는 택배사한테 지불해야 되는 배송비가 5개에서 개당 박스 비용이니까는 3,000원 해서 총 15,000원이 부과가 될 겁니다. 이 15,000원을 우리가 택배사한테 지불해야 될 돈이죠. 그에 반면에 고객한테 받은 돈은 얼마인지 보시면은 우리가 설정했던 게 유료이고 3,000원으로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고객한테는 고객이 1,000개를 샀다 하더라도 배송비는 한 번밖에 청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품별 배송비에 유료로 체크해 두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조금 신경 쓰셔가지고 유료로 할지 말지를 선택해 주셔야 돼요. 고객이 여러 개를 산다 하더라도 택배 박스가 한 개만 필요하다라고 할 경우에서는 그냥 일반적으로 유료로 체크해 주시면 될 건데, 한 박스에 담기는 개수가 조금 작다, 즉 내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부피가 크다 라고 할 경우에서는 한 박스에 담길 수 있는 양이 자체가 한계가 있겠죠. 그래서 한 박스에 들어갈 수 있는 양까지만 생각을 하셔서 다른 상품별 배송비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품의 부피가 큰 경우에서는 상품별 배송비를 유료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만일 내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의 부피가 큰 경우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때는 유료로 선택하지 마시고요. 그 하단 부분에 있는 수량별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수량별로 체크해 주시면은 적어야 될 부분이 총 두 군데가 생겨요. 기본 배송비 부분과 배송비 조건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배송비는 택배 박스 한 개당 우리가 택배회사에 지불해야 될 금액을 작성해 주시면 되는 것이고요. 배송비 조건의 부분에서는 내가 몇 개 단위마다 배송비를 부과할 것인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좀 전에 예를 다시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예를 들어서 배송비 조건을 총 10개 단위다 라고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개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하나의 예로 이 수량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했던 그 1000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고객이 1000개를 샀습니다. 또다시 이런 경우에서는 우리가 배송비 조건이 100개마다 기본 배송비를 반복적으로 부과하겠다라고 되어 있었죠. 즉 한마디로 한 개의 박스에 최대 100개까지 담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부분은 이 1000개에서 100개 단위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어버리면은 개수는 총 10개가 나옵니다. 10개의 택배 박스가 나오는 것이고, 그리고 고객한테는 총 10번의 배송비를 부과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렇게 되어버리면은 고객이 우리한테서 1000개 제품을 산다라고 할 경우에서는 기본 배송비 3,000원, 3,000원에서 총 박스가 10박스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한테 30,000원을 결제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이것처럼 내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의 부피가 커서 한 박스에 담을 수 있는 개수가 한정적일 때, 그때는 대량 주문이 들어올 경우에서는 택배비를 여러 번 부과를 시켜줘야 되겠죠. 그럴 경우에서는 반드시 여기서 보이시는 이 수량별을 체크해 주시고요. 내가 한 박스에 담을 수 있는 개수가 총 몇 개까지인지 그 부분을 명시하셔서 고객들이 대량 주문했을 때 반복적으로 배송비를 고객들한테 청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간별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구간별이라고 하는 것은 2구간과 3구간으로 또 나뉘게 되는데 각각 부분을 보시면은 2구간과 3구간은 입력할 수 있는 칸 자체가 조금 달라집니다. 이 구간별은 고객이 주문했던 수량에 대해서 차등으로 배송비를 설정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2구간을 제가 선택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그리고 10개까지 추가 배송비 없음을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추가 배송비 부분 하단 부분에 있는 것을 5,000원을 적게 돼버리면 고객이 1개에서 10개까지만 살 경우에서는 3,000원을 청구를 합니다. 그리고 11개 이상을 고객이 주문하게 될 경우에서는 3,000원에서 추가 5,000원을 더한 금액인 8,000원을 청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3구간을 보도록 할게요. 3구간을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대략적으로 20개를 적고요. 그리고 여기 30개라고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8,000원이라고 작성을 하도록 하죠. 자, 이렇게 되어버리면은 어떻게 되느냐? 고객이 1개에서 10개를 샀을 때는 방금 봤던 것처럼 동일하게 3,000원을 청구하겠다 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11개에서 20개까지 사게 될 경우에서는 기존 3,000원에서 5,000원을 더한 8,000원을 청구하겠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21개 이상을 사게 될 경우에서는 기존 3,000원에서 8,000원을 더한 값인 11,000원을 청구하겠다 라고 하는 부분이죠. 이것처럼 고객이 몇 개를 샀는지 수량에 따라서 내가 배송비를 차등으로 주고 싶다 라고 할 경우에서는 구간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품별 배송비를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부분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는 부분이죠. 제가 주로 쓰는 부분은 유료 또는 수량별 이 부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결제 방식을 보도록 할게요. 착불이 있고요. 선결제가 있고요. 착불 또는 선결제가 있습니다. 착불에 체크를 해주시면 고객은 택배를 받았을 때 택배 기사님한테 돈을 지불하는 형태가 되는 것이고요. 선결제는 제품을 삼과 동시에 배송비를 결제하는 부분이죠. 착불 또는 선결제 같은 경우에서는 고객이 착불로 계산할 것이냐 또는 선결제로 할 것이냐 고객한테 선택권을 쥐어주는 겁니다. 한마디로 앞에 있는 이 두 가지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직접적으로 고객한테 청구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뒤에 있는 이 착불 또는 선결제 같은 경우에서는 고객이 선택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택배 회사를 계약하시고 택배로 제품을 보낼 경우에서는 많은 분들이 선결제를 체크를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무거운 제품, 가구나 가전같이 일반 화물을 사용을 해서 지역별 차등 배송비가 있는 경우에서는 거의 다 착불을 많이들 사용하십니다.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판매하고 있는 제품에 따라서 착불, 선결제 또는 착불 또는 선결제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제주도서 추가 배송비 같은 경우에서는 설정함을 체크해 주시면 2권역과 또는 3권역으로 나뉠 수가 있는데, 2권역은 제주도와 도서산간 지역 배송비를 내가 똑같은 금액으로 추가 청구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3권역은 제주도와 도서산간 지역 배송비를 차등으로 선택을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3권역이 되어 있을 때 내가 제주도에서 혹시나 주문이 들어올 경우에서는 얼마를 더 추가로 받으시면 될 것인가를 선택해서 작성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도서산간 지역에서 주문이 들어올 경우에서는 또다시 얼마를 더 추가로 받을 것인가 그 부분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지역별 차등 배송비를 보도록 할게요. 이 지역별 차등 배송비는 내가 배송을 하고자 하는 거리에 따라서 배송비를 좀 다르게 받겠다 라고 할 경우에서는 고객한테 알려주는 용도로 쓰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형태가 어떤 형태냐면은 배송 방법이 직접 배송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결제 방식이 착불로 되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서 지역별 차등 배송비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카테고리가 어디냐면 보통 일반적으로 가구나 대형 가전 가구 이런 부분에서 많이들 사용하고 계세요. 이런 것들 한번 보셨을 겁니다. 수도권 지역에서는 예를 들어 배송비가 2만원이다 라고 하는 경우고요. 그리고 경기도권은 25,000원, 그리고 지방 같은 경우에서는 4만원을 받겠다. 이런 식으로 직접 타이핑해서 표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버리면은 고객들은 수도권에서 주문했던 사람한테는 2만원, 경기도권에서는 25,000원, 그리고 그 외 지방에서 주문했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4만원을 배송비로 받겠다라고 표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지역별로 내가 돈을 별도로 받아야 될 금액이 있다라고 할 경우에서는 지역별 차등 배송비를 이용을 해서 가지고 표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차이점을 보시면은 여기 위에서 있는 부분까지는 네이버 시스템 상에서 금액을 청구를 해줍니다. 즉 여러분들께서 선택했던 금액만큼 고객이 결제할 때 같이 배송비까지 결제가 되는 부분이고요. 이 지역별 차등 배송비 같은 경우에서는 네이버 시스템이 도와주진 않습니다. 고객이 제품을 결제할 때 내가 어느 지역에 사는지에 따라서 결제를 하는 것이 아니고 제품을 받고 난 다음에 그 운송기사님이랑 합의를 해서 배송비를 지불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고객들한테 문제의 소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표기를 하는 편입니다. 저는 지방에 살고 있으니까 만약에 이 제품을 산다라고 할 경우에서는 착불 비용으로 4만원이 청구가 될 겁니다. 근데 저희 집이 예를 들어서 5층이고 엘리베이터가 없다. 그리고 물건을 무거운 거 시켰다 라고 할 경우에서는 배송기사님께서 옮겨주는 용도로 돈을 조금 더 요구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뭐 5,000원이나 10,000원 정도는 더 요구하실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4만원이 아니고 5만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처럼 여기 있는 부분은 강제성은 없고 소비자한테 대략적으로 이만큼의 배송비가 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안내해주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TV, 에어컨, 냉장고와 같이 별도로 설치 비용이 청구될 수 있는 것이 있다라고 할 경우에서는 별도 설치비에도 있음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반품 교환에 관련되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품 교환 택배사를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반품 교환 택배사 같은 경우에서는 별도로 선택을 하지 않으셨으면 네이버가 지정했던 한진택배로 자동으로 지정이 되는 부분이고요. 여러분들께서 택배회사를 별도로 계약을 했을 경우에서는 네이버 시스템에 등록을 해 주셔야지만 기본 반품 택배사가 한진택배에서 여러분들이 계약했던 택배사로 변경이 됩니다. 이 부분이 왜 필요하냐면 고객들이 반품이나 교환 같은 것을 진행하고자 할 때 자동 수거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자동 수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에 우리가 지정했던 택배회사한테 자동으로 수거 지시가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른 택배회사를 사용하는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계약해 놓은 택배회사를 사용하는 것이 조금 더 이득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약했던 택배회사를 이용을 하셔서 반품 교환 택배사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혹시나 위탁 판매를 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고객센터에 연락을 하셔서 자동 수거 지시 버튼을 빼달라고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택배사 설정이 끝났으면 이제 반품 배송비와 교환 배송비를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반품 배송비는 고객이 반품을 할 경우에 우리가 고객한테 얼마를 청구할 것인가 부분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상단에 있었던 기본 배송비 있죠. 이 기본 배송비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편도는 다시 한 번 더 고객한테 제품을 수거를 해와야 되기 때문에 배송비가 청구가 된다라는 식으로 해서 3,000원 또는 기본 배송비를 작성해 주시면 되는 부분이죠. 교환 배송비 같은 경우에서는 왕복이죠. 그렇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형태로 택배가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 배송비에서 곱하기 2를 한 금액을 적어주시는 것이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은 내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가볍고 부피가 작은 제품이다 라고 할 경우에서는 상품별 배송비를 유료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부피가 조금 커서 한 박스에 몇 개가 실리지 않는다 라고 할 경우에서는 수량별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판매하고 있는 제품에 관련되어서 배송비를 잘 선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